자, 그러면 삼 집 앨범, 삼 집 앨범은, 아, 이 집, 일, 일 집이지, 일 집.
아까 나도 정말 사랑합니다.
나도 정말 사랑합니다.
그게 제 최초의.
야, 이제 이 노래 때문에 이제 가수의 길을 가시게 됐다, 그죠?
그렇죠. 예, 예.
하, 참. 그래서 인생 중요한, 음, 그쵸.
아주 중요한 하나의 기준이 되죠. 예.
나도 정말 사랑합니다. 뭐, 타이틀도 좋잖아요. 뭐, 가버린 사랑 이런 것도 아니고.
근데 상대가 뭐 사랑한다 소리 안 했는데 내 혼자 나도 정말 사랑한다 그러면 좀 이상한 사람이 되잖아요. 근데 뭐 상대가 뭐 음, 해야죠. <laughs>
<laughs> 요즘은 이상, 이가 상해도 임플란트 가격도 많이 내렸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이사 가면 치과로 가는데, 아, 그렇군요.
네네네. 네네네네.
제가 또 한, 한 발 늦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이제.
일 집, 일 집.
자, 여러분, 제일 집 나도 정말 사랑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내 청춘 세월에 물들어 낙엽처럼 뒹군다 해도 쌓여진 그리움은 여울주다에 보고 싶은 내 님이여, 사랑한다고 정말만 행복했다고 바람결에 들려오는데 죽도록 그리운 사람아, 나도 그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우리 김인순 바라기 선아님 반갑습니다. 써니.
써니, 모두들 반갑습니다. 써니.
내 인생 뜻없는 세월에 낙엽처럼 시든다 해도 쌓여진 그리움 여울주단에 보고 싶은 내 님이여, 사랑한다고 당신 만나 행복했다고 바람결에 들려오는데 죽도록 그리운 사람아 나도 그대 사랑합니다. 사랑한다고 당신 만나 행복했다고 바람결에 들려오는데 죽도록 그리운 사람아 나도 그대 사랑합니다. 나도 정말 사랑합니다.
오, 어, 노래 세 곡이, 노래 세 곡이 다 너무너무 좋은 곡이에요.
우후. 아, 그랬어요. 우리 선생님 최고.
어, 어떤 걸 불러도 타이틀이 되는 그런 세 곡이네요.
아이고, 새 곡이 아닌데 흥곡인데요.
아, 너무 좋습니다.
한번 불렀습니까? <laughs>
아유, 너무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아, 우리, 아, 밖에 비가 오나 봐요. 그러니까 우리 진상 가수님도 또 다시 들어오셨고, 자, 우리 금호선 가수님도 어, 또 다시 들어오셨습니다. 다시라는 말 안 쓸게요.
예, 아까 제가 올 때 보니까 비가 오더라고요. 봄, 봄비, 봄비 내리는 어, 좀 좋은 시, 시절에, 좋은 시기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고맙고 최선을 다해서 즐거운 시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음. 네네. 아유. 자, 이렇게 봄비 내린 날, 아, 이렇게, 예, 봄꽃같이 화사한, 어, 우리 권종호 가수님이, 네, 박선희 티비를 이렇게 빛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네, 옷도 화사하게 입었지 않습니까? 아이고, 제가 고맙죠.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허구한 날 나만 가지고 그래. 한번 웃어보려고 했습니다.
우하하. 아마 있는 거 없는 거 다 했죠.
죄송합니다.
멋져버려 권종호 가수님 멋져버려.
아이고,
<laughs> 우리 선생님 멋지대요. 아, 이렇게 멋지면 됩니까?
아이고, 젊어지기도 힘드는구나. 아버님입니까? 아이고,
뭐 또 있으면 또 내봐, 꺼내봐요.
아이고, 많은데 자꾸 이제 좀, 좀 틈틈이 써야죠.
아, 조금요.
한꺼번에 다 쓰면은 탈락, 탈나요.
아, 그래요, 그래. 아, 그래요, 그래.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력서. 우리 권종호 가수님 이력서가 어떤,
아, 제가 이력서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아, 노래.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노래, 노래, 노래.
깜짝이야.
에이구, 깜빡이야.
예. 허이.
가자! 자, 여러분.
자, 시청자분들 재미있는 시간.
전봇대 잡고, 엉덩이 돌리고, 방댕이 돌리고, 돌리고, 비비고.
허이. 에라 모르겠다.
진남현님 반갑습니다. 써니.
써니 모두 써니.
사, 사, 사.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하라.
사, 사.
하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왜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미나.
아유, 아유, 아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죽다 살다 욕심 마라. 그까짓 것 돈 모아도 둘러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 훨훨훨 모두 들고 한 세상을 보냈더니
아이, 좋다.
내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 공명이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
아싸.
얼쑤
자, 우리
아야라 한번
에라 모르겠다. 자, 우리 전성배 가수님 반갑습니다.
써니
에라 모르겠다. 돌리라, 돌리라. 비비고 비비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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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마라. 하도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내가 등 뒤에서 나를 떠미나. 탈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죽다 살다 욕심마라. 그까짓 것 돈 모아도 둘러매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
헤이, 헤이.
훨훨훨 모두 버리고 한 세상을 보냈더니 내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
아이, 좋다.
공명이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 Thank you.
우후.
아, 대단하죠?
아, 이력서가 화려합니다.
아, 열기가 후끈 달아오릅니다. 바깥에 근데.
아하.